가 나왔습니다.
Я не знаю, я не встигла злякатися. Я просто взяла дитину за шкірку і викинула на коридор, а вже потім думала, що в мене стекло в ногах.
현지 시간 28일 새벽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에 20발이 넘는 미사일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피해가 집중된 중부도시 우만을 비롯해 수도 키이우 등 전장에서 떨어진 주요 도시들이 대상이었습니다. 미사일의 절반가량은 수도 키이우를 향했는데 키이우 공습은 지난달 9일 이후 50일 만입니다. 이번 공습으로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발생한 민간인 사망자는 모두 25명. 러시아 국방부는 이번 공습이 군사 목표를 겨냥한 것이었고 모두 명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공습의 배경을 러시아가 봄철 대반격을 준비 중인 우크라이나를 공포에 떨게 하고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실제로 대반격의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От. Як тільки буде Божа воля, погода і рішення командирів, ми це зробимо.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지원을 약속한 전투 차량 장비의 98%가 이미 우크라이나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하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뉴스입니다. 충북 영동과 단양을 잇는 종단 열차가 계속 운영될 전망입니다. 충청북도는 1회 추가 경정 예산으로 열차 운행 사업비 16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애초 충청북도는 비용 대비 이용률이 적어 종단 열차 운행을 중단하기로 했지만 영동군과 단양군 의회와 지역 기관단체의 운행 요구가 잇따르자 열차 운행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충북 종단 열차는 2014년 5월 개통한 이래 하루 4차례 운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대유행하던 2020년에는 이용률이 58.9%에 그쳤지만 최근에는 89.2%까지 높아졌습니다. KBS 충북 연중기획 문화가 K 순서입니다. 코로나19로 막혔던 하늘길이 조금씩 열리면서 여행 수요도 늘고 있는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다양한 사진과 책으로 여러 도시를 만나고 그 이면까지 볼 수 있는 전시가 한창입니다. 박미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청주 오창호수도서관에 있는 시립미술관의 분관 전시장입니다. 문화공간으로 변신한 청주 옛 연초제조창 외경 일부와 런던의 고풍스럽고도 현대적인 건물들. 문명의 상징인 이집트의 피라미드 위로 솟은 21세기 극장과 호텔, 카지노. 세계 각국의 건물 사진을 조각조각 쌓아 올려 시대를 관통하는 새 건축물과 도시 경관을 보여줍니다.
도시 곳곳에 차고 넘치고 흐르는 에너지를 물로 형상화한 사진 작품도 전시 중입니다. 서울의 대학 캠퍼스, 제주의 자연 속 박물관, 뉴욕 도심 등의 배경에 다양한 물 이미지를 입혀 도시의 역동성과 생명력을 표현했습니다. 관객들은 창 너머로 세상을 보듯 골목 곳곳을 산책하듯 사진 20여 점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한 곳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도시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래서 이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년간 다양한 주제의 서적을 꾸준히 알려온 청주시립 청원도서관은 도시에 대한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성인을 아우르는 동화와 수필, 사회과학과 문명사, 건축 서적까지. 도시 공간과 역사, 생활, 그 속의 사람들을 다채롭게 보여주는 50여 권을 시민 사서봉사단이 직접 엄선했습니다.
요즘에 이제 도시에서 주거 공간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그에 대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분들이 많이 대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터전이자 고도성장의 빛과 그림자이기도 한 도시를 주제로 한 사진전은 다음 달 14일, 북 큐레이션 소개전은 오는 6월까지 이어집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
충북에선 어제 코로나19 확진자가 426명 더 나왔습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248명, 충주 56명, 제천 28명 등 충북 11개 시군에서 모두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1.02로 유행 확산을 뜻하는 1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현재 위중증 환자는 1명, 재택 치료자는 2,300여 명입니다. 올해 1분기 충북 지역에 접수된 도산 사건이 전년 동기 대비 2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 통계 월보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청주지방법원에 1,361건의 도산 사건이 접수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1,126건에 비해 20.8% 늘어난 겁니다. 유형별로 개인 파산 248건, 면책 사건 240건 등입니다. 충청북도 체육회는 최근 대한체육회 등이 주관하는 생활체육기금 사업비 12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는 신나는 주말 체육학교와 학교 체육시설 개방 지원, 어르신 체육활동 등 6가지입니다. 충북체육회는 각 시군 체육회와 연계해 각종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주중앙어울림시장이 정밀안전진단에서 2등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충주시는 다음 달 시설 사용 금지 처분을 내리고 입주 상인 이주 대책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안전등급 2등급 시설물은 즉각 사용을 금지하고 보강이나 개축을 해야 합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축구 서울의 나상호가 두 골을 터뜨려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벤투호의 황태자라 불렸던 나상호, 이 클린스만 감독이 보는 앞에서도 눈도장 제대로 찍었네요. 박선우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은 전반 21분 한찬희의 절묘한